김 교수입니다. 저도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 이런 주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1. 아메리카노를 즐기는 사람. 성격 현실적이고 단순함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설적이며 복잡한 것보다는 명쾌한 것을 좋아합니다. 특징 업무나 일상에서 효율성을 중시하고 문제 해결에 있어서도 직접적인 방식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 라떼를 즐기는 사람. 성격 부드럽고 온화하며 타인과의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적당한 타협과 조화를 중시합니다. 특징 세부적인 것에 신경 쓰며 사회적 교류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3. 모카 카라멜 마키아토 등 단맛 커피를 선호하는 사람. 성격 감성적이고 긍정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기분 전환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찾으려 합니다. 특징 창의적이면서도 감정 표현에 솔직한 편입니다. 4. 에스프레소를 즐기는 사람. 성격 강인하고 결단력이 있는 타입으로 목표 지향적이고 일에 있어서도 과감한 선택을 할 줄 압니다. 특징 자신감이 넘치며 도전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5. 디카페인 커피를 찾는 사람. 성격 건강을 중요시하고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징 신중하며 계획적으로 생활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6. 콜드브루나 아이스커피를 선호하는 사람. 성격 개방적이고 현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입니다. 한정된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것을 선호합니다. 특징 유행에 민감하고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성향이 있습니다.